네, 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자, 오늘 시편 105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5편에 있는 내용은요, 누가 지었는지는 모르는 작자 미상이고, 이스라엘의 그 역사, 초기 역사를 회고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또 하나님의 신실하게 일하심에 대한 감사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23절까지는 애굽 이주까지, 애굽의 이주까지의 섭리고, 그 다음에 24절부터 45절까지는 출애굽한 장면과 가나안 정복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스라엘 가운데 이스라엘 초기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했는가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1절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자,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리고 그의 이름을 부르라. 그가 하는 모든 일들을 모든 사람에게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하나님 하신 일을 다 알리고 그리고 감사하자 이 말이죠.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자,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만물에 알리고, 그리고 주를 노래하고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또 그의 앞에 능력을 구할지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하나님이 하신 위대하신 일을 이제 생각해보고 회고해보고 결론적으로 말하는 거죠. 모든 사람에게 이 사실을 알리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라. 이 세 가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한 내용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가 하는 일을 세상에 알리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겠죠. 자, 5절 6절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자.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자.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온 땅에 계시도다. 결국 1절부터 7절까지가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그것을 온 땅에 선포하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찾고 그는 우리의 여호와인 것을 기억하자 이 말이죠.
이제 과거를 회상하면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했던 또 그 후손들에게 했던 것을 쭉 이야기하죠. 자, 그는 하나님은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자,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셨다 그 말이에요. 약속을 하셨어요. 누구에게? 아브라함에게, 또 그 아들 이삭에게, 그리고 그 아들 야곱에게 세우신 언약이 있는데 그 언약은 뭐냐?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어서 너의 소유가 되게 하리라는 이런 언약을 아브라함 또 이삭, 야곱에게 세우셨고 그것을 지키셨다 이 말이죠. 12절 그때에 그들의 사람이 수가 적어 그들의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하실 때에는 그 민족이 크질 못했어요. 그리고 사람 수도 적고 또 자기 땅도 없는 나그네 삶이었어요. 이 족속 저 족속에게로 옮겨다니는 떠돌아다니는 민족이었다 그 말이에요. 이 떠돌아다니는 이 민족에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시대 이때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 그 말이에요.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겠다. 지금 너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다 너에게 주겠다 그 말이에요. 너의 소유가 될 거다. 여러분 얼마나 기분 좋았겠어요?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작은 수에다가 땅도 없는 나그네 삶, 이 족속 저족에서 떠돌아다니는 목자의 삶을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불가능하게 보이는 그들에게 이 땅을 너희의 소유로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다고 말이에요. 자, 14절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뿐만 아니죠. 약속만 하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지키셨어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억압하는 왕들을 그 가나안 땅에 또 다른 가나안 주변의 나라가 그들을 억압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꾸짖어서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에 내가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라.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죠. 아브라함이 어디로 갑니까? 그 블레셋 땅으로 가기도 하고 이삭이 또 블레셋 땅으로 가기도 하고 또 아브라함이 또 애굽 땅으로 갔을 때 하나님 지켜주셨잖아요. 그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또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들을 괴롭게 하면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셔서 양식을 다 끊어버리셨다 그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땅에도 기근이 왔죠. 나중에 애굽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모습을 보고자 온 땅에 기근이 들었다 그 말이죠. 자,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자, 가뭄되기 직전에 누구를 보냈습니까? 애굽으로 요셉을 종으로 팔게 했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섭리 안에 들어있는 거죠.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요셉이 착고를 차고 종으로 팔려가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하나님 말씀이 응할 때까지 요셉이 이런 고통을 당했고 그 고통 당하는 동안에 하나님 그를 단련시켰다 그 말이죠. 자, 왕이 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여 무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자, 애굽 왕 바로가 요셉의 총명함을 보고 자유함을 줬죠. 통치자가 되었는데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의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자, 보십시오. 자, 요셉을 먼저 보내서 고통을 당했지만 단련한 후에 요셉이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들어갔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쭉 하나님이 하신 일, 아브라함과 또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을 하셨고, 떠돌아다니는 그들에게, 그리고 다른 왕들에게 겁박을 해서라도 그들을 지켰고, 또 가뭄의 때에는 요셉을 먼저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 들어가게 하셨더라. 과거를 계속 지금 회상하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또 계속 회상합니다. 그 다음 사건이죠. 이제는 이제 애굽 땅에서의 일어난 사건, 출애굽한 사건, 이런 걸 또 회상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사 그들의 대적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또 그 대적들의 마음이 변하게 하여 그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그 종들에게 교활하게 행하게 하였도다. 자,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 번성했죠. 그러니까 애굽에서 그 대적하는 자들, 이스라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미워하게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
교활하게 행하게 만들고. 26절 그리하여 그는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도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니까 어떻게 했죠? 모세와 아론을 보내어서 여러 가지 표적을 보였다. 그 말. 10가지 표적을 보임으로 땅의 징조들을 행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냈죠. 이제 그 10가지 재앙에 대해서 쭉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그것을 어둡게 하셨으나 그들은 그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다. 흑암의 재앙은 9번째 재앙이잖아요. 근데 9번째 재앙이 먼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의 물도 변하여 피가 되게 하사 그들의 물고기를 죽이셨더라. 나일강이 피가 되는 첫 번째 재앙이죠. 그 땅에 개구리가 많아져 왕궁 궁실에도 있었고 개구리 재앙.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파리 떼가 오며 파리 재앙. 그들의 온 영토에 이가 생겨 이 재앙. 자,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며 우박의 재앙. 그들의 땅에 화염을 내리셨도다. 그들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치시며 그들의 지경에 있는 나무를 찍으셨도다. 자, 우박을 내리셔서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나무를 다 부러뜨렸다 그 말이죠. 얼마나 큰 우박이 떨어졌으면 그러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황충과 수많은 메뚜기가 몰려와 그들의 땅에 있는 모든 채소를 먹으며 그들의 밭에 있는 열매를 먹었다. 이 황충과 메뚜기는 다 같은 메뚜기 종류입니다. 메뚜기 재앙. 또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력의 시작인 땅의 모든 장자를 치셨다. 10번째 장자의 재앙이죠. 마침내 그들을 인도하여 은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의 지파 중에 비틀거리는 자가 하나도 없었더라. 결국에는 애굽에서 출애굽한 은과 금을 가지고 나오게 만들더라 그 말이죠. 그래서 10가지 재앙을 쭉 지금 설명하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서 은과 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지파 중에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비틀거리는 자, 크게 고통당하는 자가 없더라 이 말이죠. 자, 그들이 떠날 때에 애굽이 기뻐하였으니 그들이 그들을 두려워함이로다. 애굽 사람들이 오히려 떠나니까 슬퍼하는가 기뻐하는 것, 더 이상 큰 재앙이 아니래도 된다고 생각하니까. 여호와께서는 또 이제 가나안 땅에 애굽에서 나온 다음에 광야에서 어떻게 하십니까? 39절에 낮에는 구름을 펴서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을 밝혀서 불기둥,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지키셨죠. 또 그들이 구한 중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 만나죠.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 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더라. 예, 그래서 광야에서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그리고 메추라기와 하늘 양식 만나를 통해서, 이 메추라기는 한 달 동안만 내린 거예요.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시고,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 아브라함과 약속했잖아요. 야곱, 이삭과. 처음에 나왔죠. 무슨 약속이죠? 이 가나안 땅을 너의 소유로 주겠다는 약속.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땅의 바다와 같이 많게 하겠다는 그 약속. 그 약속을 기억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 약속하신 것은 지키신다 이 말이죠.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노래하게 나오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 율례를 지키고 그 율법을 따르려 하려 하심이라. 두 번째 왜 했느냐? 약속 때문이고, 두 번째는 이들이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살게 하려 하려. 특별히 하나님 백성으로 부르셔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하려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이런 은혜를 베푸느냐? 약속하셨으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 백성답게 살으라고, 하나님 인정하고 살으라고. 그래서 이들에게 복을 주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이제 105편은요. 105편의 내용은 과거를 회상하죠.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제 무엇을 해야 될지 하면서 맨 앞에 1절부터 7절까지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그 기이한 일을 모든 세상에 알리고, 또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고, 그리고 기억하는 그런 일을 해야 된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쭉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적을 베푸신 쭉 이야기한 다음에 맨 나중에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게 하려고 이런 기적을 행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105편을 통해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교훈해주고 있죠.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